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힐 밴 다수, 힐 밴 다수. 아, 뭐야 뭐야.
못해.
니네 정말 쉬워.
아, 방풀은 하면 안됨. 상대방 심기는 건들지 말자, 복근아. 이렇게 인사해주는 매너까지 죄송합니다. 이러다가 어? 역전당해서 지면은 무슨 수모냐. 역전당해서 지면은 역전당해서 지면은 무슨 수모냐.
반가워 보이들.
우리 둘밖에 없어.
Hello hello.
와, 잡음 좆대.
어우, 뭐 전쟁 났나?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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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누구야 이거? 그 잡음 자 잡음 좆대는 친구 좀 껐으면 좋겠다.
내가 한번 일단 먼저 일단 먼저 일파로 한번 꺼볼게.
어, 뭐야.
껐어, 껐어, 성준아 괜찮아. 전니 나였니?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됐어 됐어 됐어.
다행이야. 어, 됐어, 나였구나.
너인가봐.
그렇지, 그렇지.
내가 생각했을 때 잡음보다 네 아까리가 더 시끄러운 것 같아.
성준이 우리 좋은 사람이야. 대아가리, 대아가리 잡으면 유명하노.
서로.
자, 잘해보자 친구들. 우리 할 수 있다. 라인 잡을 수 있겠는데?
야, 라인 개피 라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햄스터 잔다, 햄스터 잔다. 햄스터 패, 햄스터 뚜까패 뚜까패 뚜까패. 오케이, 두 명 잘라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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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들어가 들어가. 둔피 힐 밴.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내가 잡을게 그냥.
와, 나 말 많네.
승지 집에서 게임하나? 엄마한테 거의 등짝 맞을 말
아, 괜찮아.
컷.
집에 엄마 없.
들어올려.
이 층에 애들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뛰어가라.
근데 왜 다 이 층으로 가고 있죠? 근데 왜 다 이 층 가나요?
아, 잔다.
괜찮아 괜찮아. 한숨 자. 괜찮아. 우리가 뚫어놓을게.
아, 괜찮아. 내가 다 할 거야.
햄찌상! 햄찌상! 햄찌상 일로 오세요. 햄찌상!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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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너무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야야, 겐지 오른쪽에 개피.
겐지, 겐지, 개피. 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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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 층 밑에, 일 층 밑에 겐지 개피.
땅 밟으세요. 땅 밟으세요. 땅, 땅 밟으세요. 땅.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힐 밴 다수, 힐 밴 다수. 아, 뭐야 뭐야.
못해.
보자.
니네 정말 쉬워.
아, 방풀은 하면 안됨. 상대방 심기는 건들지 말자, 복근아. 이렇게 인사해주는 매너까지 죄송합니다. 이러다가 어? 역전당해서 지면은 무슨 수모냐. 와타시가 기타! 아, 복근이 씨발. 방심하지마, 방심하지마. 끝까지 방심하지마.
방벽 너무 녹는데?
아, 방금.
나, 나 여기서 뭐해?
어, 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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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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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하.
아, 야.
어, 힐 주고 있어 주머니야. 걱정하지마. 바스 보이는 순간 재울게.
힐 안 들었는데.
바스 무리하지 말고 방벽 소모하지마.
나, 아니, 호그, 호그.
힐 밴 십다수야.
아이고 바스에 죽지마. 알겠지?
아,
바스 잔다! 바스 꿀잠! 나이스!
됐어. 아, 키워, 나 키워, 나 키워, 나 키워.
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걱정하지마. 햄찌상 햄찌상 햄찌상. 그렇지 그렇지.
아이도.
바스 때문에 방벽 빨리 뚫릴 거야.
아, 너무 아파.
아 뒤에 둔피! 뒤에 둔발! 둔발놈 둔발놈! 나, 나, 나 살해당한다 살해당한다! 잠깐 나 좀만 버텨봐. 햄찌상 햄찌상 좀만 버티세요. 햄찌상 햄찌상.
햄찌상, 햄찌상, 햄찌상 해줘, 햄찌상, 햄찌상.
아,
아이고 햄찌상. 아! 오케이 비막하자. 원래 하나무라는 A 주는 거야. 왼쪽으로 올 수도 있겠다.
햄찌 쪽으로 와요.
어 나이스 햄찌상 햄찌상 나이스 데스요. 잘했어 잘했어. 햄찌상 나이스 햄찌상 나이스 데스.
아,
이거 살짝 복근이가 flag 세워서 그래.
니네 정말 쉬워.
형준이 재미없어.
재밌는 건 상관이 없어. 우리는 승리만 쟁취하면 돼.
오 많은.
야 뒤에 리퍼 들어왔어. 거점에 리퍼. 좆됐다.
몸이 아파라.
와, 이거
미막 하자. 뭐 어쩔 수 있나.
아!
아 뚫어야지.
한 번 더 있을 건데 남은 시간 동안.
아 좆됐다. 실력으로 발려가지고 할 말이 없어.
못 못 봐봐, 못 봐봐.
나이스.
됐어.
오리사 포커싱 할래? 힐 밴이야. heal ban heal ban 넣었어 내가.
어.
솔저랑 바티궁 한 번에 써버릴까? 다 녹여버릴까 그냥.
어, 야, 야, 맞다.
여기,
나이스 잘했어.
아,
오리사 재웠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뒤에 리퍼. 나 리퍼한테 물렸다. 나이스 잘 잘랐어. 나오는 거 바티스트 혼자. 불사 먼저 깨. 불사 먼저 깨. 불사 먼저 깨야 돼.
아, 저거 좀 깨줘. 저거 좀 깨줘, 바티스타 저거.
불사 깼어 깼어 깼어.
아, 이걸 못 먹었어?
어떻게 이걸 못 먹었어? 말이 되나 싶어.
아,
게, 게, 괜찮아. 모여서 가자. <laughs> 아 대로 죽고 말로 다 가지마. 아 리퍼 망령 잘 뺀다.
아, 너무 아파.
아 뒤에 리퍼 또 있어.
아,
나이스 정글.
아, 아파라.
리퍼, 리퍼 끝자락, 리퍼 끝자락. 거점 먹었는데. 리퍼 나, 리퍼 나, 리퍼 나, 리퍼 이 층, 이 층, 이 층, 리퍼 이 층, 리퍼 이 층, 리퍼 이 층. 리퍼 내려옴, 내려옴, 내려옴.
아, 없어, 좀만.
아, 제발 힐 줘.
아 우리 힐러 없었어. 루시아 비빌 수 있겠니? 뛰어가 뛰어가 뛰어가. 비벼 비벼 비벼. 끝까지 끝까지 할 수 있다 이 씨바.
되나?
까비.
복근이 씨바.
안 써줄래? <laughs>
재밌게 봤냐? 그럼 구독.